바쁜 하루, 복잡한 생각, 머릿속이 지끈거릴 때 잠시 멈추고 싶지 않나요? 단 5분만 투자하세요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마치 뇌에게 휴가를 주는 것처럼요. 지금 바로 편안한 곳에 앉거나 누워보세요. 휴대폰은 잠시 내려놓고 눈을 감거나 한 곳을 응시해도 좋아요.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연습을 시작해 볼게요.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. 그냥 흘려보내는 거예요. 마치 구름이 하늘을 지나가듯 말이죠. 5분 후 당신의 뇌는 재부팅됩니다. 짧은 멈춤이 당신의 몸과 마음에 작은 휴식을 선물할 거예요. 훨씬 개운하고 맑아진 느낌이 들 겁니다. 마음이 힘들 때 잊지 말고 다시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